네, 오늘 저희들 중요한 말씀 받았습니다. 새가족의 이십사 운명치유라는 제목으로 저희들 함께 말씀 받았고요. 또 새가족들이 무엇으로 이십사 하는가라고 했는데, 저희들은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면서 다른 사람도 중요하지만 나 자신부터입니다. 나 자신부터. 우리들은 무엇으로 지금 이십사 하고 있는지 그게 중요한 거죠. 대부분 사람들이 계속 복음 아닌 다른 것이 우리의 생각을 계속 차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분명히 알고 있음에도 다른 사실들만, 문제만 계속 보고 있는 것이 우리의 삶이잖아요. 그래서 새가족들이 무엇으로 이십사 하는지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무엇으로 이십사 하는지 그걸 우리가 먼저 점검해야 되겠고요. 그러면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면 내가 무엇으로 이십사 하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십사 시간 나를 지키시고 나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일어나는 일이 구원의 역사가, 말씀의 성취가, 또 기도의 응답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고 했잖아요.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를 이십사 시간 지키시고 우리 모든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생각을 그쪽으로 계속 바꾸라는 거예요. 영적인 디엔에이를 바꾸라는 겁니다. 사실은 이미 바뀌어져 있는데 바뀌어져 있는 그 모습을 계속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반드시 하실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는 겁니다. 우리 생각, 우리 수준으로는 안 되고 어렵고 힘들다. 그게 계속 와 있잖아요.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십사 시 나를 지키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는 것을 계속 우리가 각인하는 겁니다. 이 말씀으로 또 예배를 통해서 계속 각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다른 것들, 틀린 것들, 세상 것들, 또 얼마 가지 않아서 망할 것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계속 남도록. 그래서 우리가 모든 삶의 중심을 어디에 맞추냐? 항상 언약의 흐름, 말씀의 흐름 속에 우리 중심을 맞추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말씀을 받지만 그 말씀을 일시적으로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의 흐름 속에 저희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초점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딱 맞춰 나간다면 우리가 틀린 것으로 이십사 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완전한 축복으로 우리를 이십사 시 지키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우리가 함께 확인해야 되겠고요. 또 중요한 부분이 본론에서는 이 묵상 시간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묵상 시간에 대해서. 이 묵상 시간에 대해서 반드시 반드시 실제로 해라고 했습니다. 왜 그러냐? 알고만 있어가지고는 되는 게 아니에요. 이건 다른 사람이 도와줄 수가 없는 겁니다. 모든 환경을 기도할 수 있는 최고의 환경을 만들어줘도 내가 안 하면 그만인 거예요. 할 수 없다니까요.
저도 신학교를 다녔잖아요. 칠 년 동안 신학교를 다니면서 그곳에 산구석에 있으니까 얼마나 사실 기도하기 좋아요. 그런데 아무리 좋은 환경이라도 나 스스로가 기도하지 않으면 전혀 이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묵상 시간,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중요한 것이 이걸 사람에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하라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가 실제로 할 때 하나님 주신 완전한 축복을 우리가 누려나갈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걸 돈을 막 쌓아두고 쌓아둬도 그거 가지고 안 되잖아요. 돈을 쓸 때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내가 이 눈앞에 있는데 이 음식을 사 먹어야 되는데 돈이 많아요. 사 먹을 수 있어요. 내가 직접 사 먹지 않으면 계속 배고프잖아요. <laughs> 그런 거잖아요. 제가 함부로 써제끼라는 건 아닙니다. <laughs> 잘 관리하셔야 되는데 사용하지 않으면 실제로 나에게 누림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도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 기도의 축복을 내 삶 속에 실제로 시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주신 완전한 축복을 우리가 누릴 수 없어요. 우리가 많은 말씀을 받고 이 말씀들을 막 기록해두고 쌓아두고 덮어두고 다 하는데 말씀을 한 번이라도 우리가 읽으면서 확인하고 이 말씀을 한 번이라도 제대로 내 삶 속에 적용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의 삶 가운데 임하도록 계속 실제로 이 기도가 시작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도를 우리가 실제로 시작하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보여지고 확인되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 오신 분들은 다 그 체험들이 다 있을 거예요. 내 모습과 상관없이 우리가 약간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확 역사하시는데 내 수준과 상관없이 하나님 역사하신다니까요. 내 모습과 내 꼬라지랑 아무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그걸 가지고 우리가 그 흐름 속에 딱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모습 보는 것이 아닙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이십사 시 지키시고 우리를 완전하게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그 사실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인도하심이 계속 확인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다시 한번 붙잡아야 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 믿음의 공동체에게 허락하신 말씀에 우리가 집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의 입장에서도 최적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의 사자 목사님 통해서 주시는 거잖아요. 하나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죠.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주의 사자 목사님을 통해서 계속 선포되는 거예요. 우리 강단을 통해서. 그래서 이 강단 말씀을 통해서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 은혜를, 우리 개인 개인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딱 붙잡고 가는 게 우리에게 중요한 겁니다. 지금 우리 강단 말씀 흐름이 계속 이 마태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또 지금 뭐 세상 끝에 천국과 세 가지 비유에 대한 말씀 받았지만 마태복음 전체 주제 자체가 사실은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그 주제로 마태복음 전체가 쓰여졌잖아요.
물론 이 마태라는 저자를 통해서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쓰여진 글이에요. 또 이 마태복음의 주제는 예수님은 구약의 모든 예언들을 성취하신 메시아시다 하는 그 주제를 가지고 쓰여졌어요. 그러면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수많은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계속 설명되고 있는 것이 마태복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주간에 있는 말씀의 내용도 중요하지만 전체 주제 자체가 예수는 그리스도, 완전한 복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계속 이루어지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이 흐름을 우리가 탁 붙잡고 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늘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의를 계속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번 주에 받은 말씀이 나를 살리는 준비, 만남을 살리는 준비, 현장 살릴 준비를 해라 그랬죠. 나를 살리는 준비를 할 때 우리에게 다른 것이 아닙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처음부터 주신 이 복음에 대해서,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피제사에 대해서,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임마누엘에 대해서, 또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그리스도에 대해서. 나를 살리는 것은 이 원색 복음, 완전 복음으로 나를 살리는 거예요. 우리에게 나를 살리는 건 다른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도움도 필요할 때가 있지만 나를 살리는 것은 이 완전한 복음, 오직 복음으로 나를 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우리가 함께 말씀 받았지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할 것은 원색 복음, 완전 복음, 오직 복음이에요. 오직 복음으로, 이 복음으로 나를 살리는 겁니다. 나를 살리는 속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의 만남을 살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만남에 대해서는 일곱 명의 렘넌트들을 통해서 쭉 우리가 말씀을 받았잖아요. 이 렘넌트들이 잘해서 현장이 살아난 게 아니에요. 이 렘넌트들의 능력 때문에 현장이 살아난 게 아니고 만남이 살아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살아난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똑같은 겁니다. 우리가 뭔가 잘해야겠다, 착하게 해야겠다, 잘 해봐야겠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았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그 만남을 살리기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붙잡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을 통해서도요. 요셉 때문에 보디발의 집이, 보디발의 밭까지도 하나님이 축복하셨잖아요. 애굽 전체가 살아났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복음 가진 한 사람 때문에 내가 있는 흑암에 뒤덮인 가정 가문이 완전히 언약의 가정으로 살아나는 거예요. 내가 가는 현장과 내가 가는 세상이 복음으로 살아나는 겁니다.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갔던 다니엘인데 뜻을 정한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은 바벨론을 살리시고 네 왕들을 살리시고 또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 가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만남을 어떻게 살리냐? 내가 잘해야겠다, 해봐야겠다, 그것보다 중요한 것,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나를 통해 하실 일이 있는데 나를 통해서 그 만남을 살리기 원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걸 우리가 계속 언약으로 품는 겁니다. 나를 통해서 내 후대들에게 정확한 언약이 전달되게 하옵소서. 나를 통해서 나의 모든 만남의 현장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증거되게 하옵소서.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의 기준을 바꿔나가는 겁니다. 내가 잘 해봐야 되겠다. 거기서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우리가 계속 바꿔나가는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현장 살리는 준비까지, 이 일곱 명의 렘넌트들이 있던 시대에 대한 얘기였잖아요. 노예시대, 전쟁시대, 포로시대, 속국시대였는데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서 그 시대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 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시대도 얼마나 참 말이 안 되는 어려움이 얼마나 많습니까? 상식으로 이해 안 되는 어려움들이 우리나라에 지금 얼마나 많이 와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그 현장을 보면 낙심할 것밖에 없지만 중요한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은 일곱 명의 렘넌트를 통해서 그 현장을 살리신 것처럼 우리를 통해서, 우리 복음 공동체를 통해서 지금 이 어려운 이 땅을 살리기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언약으로 붙잡고 가야만 우리에게 어떤 고백이 나오냐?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는 고백이 나와요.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 안 되지만 하나님의 능력이라면 하실 수 있다는 고백이 우리에게 나와진다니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받은 말씀대로 우리의 이십사 시간을 바꿔나가는 겁니다. 계속 세상 흐름, 틀린 흐름, 계속 우리 중심의 것들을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으로 바꿔나가는 거예요. 강단의 말씀을 통해서 나를 살리고 만남 살리고 현장 살리는 그 언약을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나에게 완전 복음으로 살아나는 축복을 허락하신 겁니다. 우리를 통해서 모든 만남에 진짜 언약이 전달되어지고 언약이 증거되어지는 그 축복을 허락하신 거예요. 지금 우리가 맞닥뜨린 시대와 상관없이 하나님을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십사를 이렇게 우리가 함께 바꾸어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십사를 통해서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께 드리고 나를 살리고 또 모든 만남 살리는 우리 성도님들의 현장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새가족의 이십사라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전능하신 하나님이 구원의 역사로 말씀을 성취하심으로 기도에 응답하심으로 함께하심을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누리는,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시는 것을 누리는 그러한 영적 상태로 우리의 모든 것이 바뀌어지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묵상의 시간을 갖게 하시고 실제 기도가 시작되도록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매 순간 확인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강단을 통해 언약의 말씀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한 주간 나를 완전 복음으로 살리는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만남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현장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붙잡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한 주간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 모든 현장을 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